처음 이춘풍은 누구보다 부유했습니다. 집안에는 금은 보화가 넘쳐났고 사람들은 그의 호사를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풍요는 곧 교만을 낳았습니다. 그는 일하지 않았고 즐기기만을 원했습니다. 술잔이 비워질 틈 없었고 기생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차는 금장식으로 치장되고 옷은 비단과 옥으로 덮였습니다. 사치와 방탕은 그의 일상이 되었고 검소와 절제는 사라졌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말리지 못했습니다. 돈이 있으니 허세조차 힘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재물은 끝이 없지 않았습니다. 쌓아둔 재산은 날마다 줄었고 남은 것은 허영뿐이었습니다. 집안 곳간이 비자 친척과 종들도 등을 돌렸습니다. 어제까지 곁을 맴돌던 이들은 오늘은 차갑게 외면했습니다. 그제야 이춘풍은 깨달았습니다. 화려한 웃음은 함께하던 이들이 아니라 돈이 불러온 허상이었음을. 굶주림 속에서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봤습니다. 사치가 남긴 것은 부끄러움뿐이었고 방탕이 빼앗은 것은 집안의 불이었습니다. 다행히 아내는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눈물로 남편을 부축하며 무너진 집안을 다시 일으켰습니다. 이춘풍은 뒤늦게 검소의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절제된 삶, 작은 것에 감사하는 태도가 사람을 지켜주는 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다시 일어나려 애썼지만 이미 많은 것을 잃은 뒤였습니다. 이춘풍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은 영원하지 않고 사치의 끝은 몰락이라는 것을. 진정한 부는 검소함 속에 있으며 절제와 성실이야말로 집안을 지켜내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